어느 정도의 힘이?
예능 MC 아무나 하는 거 아니죠? 예, 깜짝 놀랐을 겁니다. 이제 이게 주인공을 밝혀주는 이제 어떤, 그러면 이제 보성 씨가 이제 뒤로 나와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또 다른 강력한 씨름왕 후보.
아, 우리 석정 씨 나갑니다.
예.
그럼 이번에는 서력을 해야죠. 네.
예, 이겨볼래요, 그럼? 예, 창민 씨가.
이야.
그렇지. 일단 다리를 모아주고, 다리 모아주셔야 돼. 예. 시. 자! 자! 5, 4, 자! 5, 4, 3, 2.
이겼어. 이겼어.
이제 반대로.
이겼다! <laughs> 이겼다! 이겼다!
애기여갖고 그냥.
아, 중학생이죠?
그러니까 애한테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자, 이겼어요.
중학생인데.
중학생을 이겼어요.
아, 중학생인데. 아.
이제 반대로 벌리시면 되는 거예요. 준비. 시. 자! 헤이! 자! 헤이! 자! 헤이!
괜찮아, 괜찮아.
중학생한테 그게 뭐예요?
아유. 죄송합니다.
애한테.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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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저랑 한 판 하시죠.
네?
저랑 한 판 하시죠.
아이, 그럼.
에이, 저랑 한 판 하시죠.
한 번 해요.
호동이 형 이길
야, 나 창민한테
아니요, 잠깐만, 잠깐만요.
수 있을 것 같아요.
받아줍니까, 강호동 씨?
지면은 진짜 개망신이다.
호랑이가 아무리 배가 고파도 풀을 뜯지 않듯이. 그럼 원하시면 한번 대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로?
자,
봐주기 없어, 창민아.
저 진짜 이길 거예요.
이거 이기면 기사 따다닥 나간다. 이 천하장 되겠다고.
강호동을 힘으로 이기겠다.
아, 진짜. 아, 재미 말고 리얼로?
네, 리얼로.
충분히 좋은 경험이 될 겁니다.
네.
자, 어느 쪽, 어느 쪽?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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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로, real.
아마 여러분들은 아마 제가 이 허벅지로 춤을 추는 거 보시게 될 거예요.
네.
동당, 동당, 돌을 던지자, 누나
아,
정말 남자로서 진짜,
몰래 돌을 던지자. 예, 이런 상을 보게 될 거예요.
남자로서 정말 굴욕적인 모습을 선사하겠다.
네.
다신 못 덤비게.
예.
네.
2AM의 허벅지, 창민 대 연예계 최고의 힘, 시베리아는 수컷 야생 호랑이의 힘을 이곳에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출발! 5초입니다.
5천원 벌리겠습니다. 예.
시! 시! 작! 5, 4, 3, 작! 5, 4, 3, 2, 1, 5, 2, 1, 5, 2, 1, 5, 창민 승리 1번. 첫번 창민 승리. 첫번
당황했어, 당황했어, 당황했어.
창민 승리, 첫번 창민 승리입니다.
힘썼어, 힘썼어, 힘썼어.
자, 이제
귀 빨개졌어, 귀 빨개졌어.
가위.
힘썼어.
자, 가위.
어떡해, 어떡해.
자, 준비.
네!
야, 힘세다.
제가 진짜 아무것도 못했다니까요.
자, 강호동 씨.
<laughs>
자, 강호동 씨 안 됩니다. 네. 안 돼요.
약간 뭐라고.
아,
자, 페어플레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페어플레이 주세요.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창민 씨, 최선을 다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갑니다. 준비! 시! 시!
시작! 자, 버팁니다. 버팁니다. 강호동 버텨. 5, 4. 자, 버팁니다. 버팁니다. 강호동 버텨. 5, 4, 3, 4, 3, 2, 1. 창민씨! 창민을!
강호동 씨, 저랑 한번 하죠.
예, 예.
저랑 한번 합시다.
줄 서, 줄 서, 줄 서.
아,
줄 서, 줄 서, 줄 서.
안 돼, 안 돼, 아, 진짜.
자, 들어가세요.
아, 예.
들어가세요. 경고입니다. 들어가세요. 자, 김나영 씨 왜요?
너무 슬퍼요.
예.
자, 이제 테스트를, 예.
창민군, 두 사람과 정식 대결을 펼쳤고, 저랑 뭐 재미삼아 한번 해봤는데, 예.
네네. 아니, 네. 그렇습니다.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저도 웬만하면 힘 가지고 어디 가서 이렇게 지고 늘 운동을 하니까 그런 스타일이 아닌데, 김보성 씨는 움직이질 않았어요, 제 다리가.
네. 꼼짝도 안 했어요.
그래서 꼼짝도 안 했어요.
꿈틀도.
네.
강호동 씨는 어땠어요?
꼭 대답을 해야 됩니다.
아. 어우, 야.
어떻게 늙었어, 이제. 늙었어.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씨름 선수 출신이고, 그러면 이제 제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 삿발을 잡으면요, 손에서 상대방의 허점, 상대방의 주특기, 이게 다
그렇죠. 네. 네.
찌릿찌릿.
예, 사인이 오면서 다 뇌로 전달이 됩니다.
아, 여기 잡기만 했는데.
아니, 저기, 잠깐만요. 우리 모른다고 그냥 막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걸 어떻게 다 알아요?
타임! 제 말이 이해가 됩니까?
예, 당연히 이해가 됩니다. 딱 손끝에서부터 이렇게 감이 옵니다. 감을.
손끝에서 감이 온다. 어디서 감이 옵니까?
전기가 옵니다.
전기가 온다.
또 전기가 와, 또.
손끝에서 감이 온다.